너무 큰가? 보자. 서술형 2번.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 되도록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. 연속이 되도록. 그러면 2가 아닐 때, 2일 때 연속이 되도록. 그러면 저걸 쓰면 되겠다. 극한값 limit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a, 이게 2로 갈 때의 극한값 그리고 2일 때의 함수값 같다라고 하면 되겠지. 그러면 이걸 가지고 a와 b를 구하면 되겠군. 보자. X가 2로 가, 2로 가. 그럼 분모가 0으로 가. 근데 극한이 나오려면 분자도 그지? 이 0으로 가줘야겠다. X에다 2를 넣으면 4 마이너스 10 플러스 a, 이게 0이 나와야 돼. 그지? X가 2로 가 4, 2, 50 맞지? 그러면 a가 6이라는 말이군. 그지? 그러면 a에다가 다시 6을 넣어. 6을 넣어. 그러면 이게 분자, 이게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나? x 마이너스 2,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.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6. 그지? 그런 다음에 얘랑 얘랑 약분. 그 다음에 x에다 다시 2를 넣어. 그럼 뭐 되노? 마이너스 1. 그럼 b가 마이너스 1. 그렇게 되겠다. 그러면 이제 a 더하기 b의 값은 얘랑 얘랑 더해서 뭐고? 5가 되겠군. 뭐 그렇게 안 어려웠다, 그지? 10점. 먼저 영상에서도 10점이었는데 얘도 10점이고. 그래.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볼까? <clears throat> 오늘 일요일인데 너네는 오늘 하루 어떻게 시간을 보냈나? 오늘 본 영화 얘기 좀 해볼게. 뭐 영화관 가서 본 건 아니고 집에서 혼자 TV로 본 영화. 매트릭스.
본 사람도 있고 안 본 사람도 있겠지, 그지? <clears throat> 요 영화 매트릭스 얘기 좀 해볼게. 매트릭스 시리즈가 아마 1편, 2편, 3편까지 나와 있는 걸로 아는데, 내가 어제, 아니야, 오늘 <clears throat> 본 영화 그건 1편이었거든. 봐도 봐도 재밌어. 내가 지금까지 이걸 한 10번 넘게 본 것 같은데 볼 때마다 재밌어. 찾아보니까 이게 1999년 개봉된 영화더라고. 쇼, 가만있어 봐. 쇼스키? 워쇼스키? 형제인지 워쇼스키 남매인지 그 두 사람이서 저기 작가 겸 영화감독 그 사람이 만들었다고 나오더라고. 지금 2020년도니까 20년, 21년 전 영화잖아. <clears throat> 너네도 그럴지 모르겠는데, 뭐 너네도 그렇겠지. 뭐 만화책이건 아니면 소설책이건 영화건 딱 한번 보고, 그지? 그 저기 작가, 영화 감독 그 사람들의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 한번 딱 보고, 그지? 한번 책을 딱 보고 다 이해할 수는 없을 거야, 그지? 그냥 그 주인공 아니면 그 주인공의 보여주는 액션 아니면 뭐 조연들, 뭐 그 배우들의 연기가 보기 좋아서 혹은 그 영상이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이제 계속 보다가 보다가 여러 번 보면 처음에 봤을 때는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잖아. 그지? 그런 건 느낀 적 있냐? 처음에 봤을 때는 안 보였던 거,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두 번, 세 번, 예, 여러 번 보다 보면 느껴지잖아. 보이잖아. 오늘 그 영화 내용 중에 또 보면서 뭐 이것저것 <clears throat> 막 여러 영화들, 여러 책에서 봤던 내용들 겹쳐지고 또 요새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이게 오버랩이 돼가지고 재밌게 봤어. 그 내용 중에 그 주인공 모피어스가 주인공 네오한테 하는 말하는 대사 Don't, 그 모피어스가 네오한테 그래. Don't think you are.
think you are. 뭐라고 했냐면 no 안 넘어가지. No you are. 그 네오가 그 매트릭스 존재를 이제 깨닫고 깨달았다기보다는 이제 모피어스한테 이제 듣고 그 머리 이제 뒤통수에다가 무슨 호스 같은 걸 꽂아가지고 몇십 초 안 걸려가지고 뭐 태권도, 쿵푸, 유도, 뭐 가라데, 뭐 이렇게 싸우는 전투 기술들을 그러니까 그 컴퓨터에서 이제 다운로드 받듯이 몇 초 만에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그 연습실 내려가 가지고 모피어스랑 싸우거든. 응? 그때 이제 모피어스가 그래. 아, Don't think you are, 아, no you are. 그러면서 이제 싸워. 아, 그 대사를 이제 보고 듣고 또 다시 새로운 게 보이더라고. 그 시대의 배경은 그 영화 매트릭스 시대 배경이 2200년으로 나오거든. 네. 지금 2020년도니까 <clears throat> 한 200년 후잖아. 그지? 그 200년 후가 되면 아마 그런 미래 도시, 미래 그 통제 시스템, 국가 통제 시스템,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 현상들, 그게 충분히 벌어질 것 같아. 2200년이 아니라 2050년만 돼도 벌어질 것 같아. 그 매트릭스로 이제 나오는 국민, 국가 통제 시스템들이 벌어질 것 같아. 이 영화가 나온 게 99년도니까 지금 20년 전에 그 작가들 워쇼스키 그 형제 머릿속에서 나왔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대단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 사람들이 진짜 2200년도에 살던 그 미래 지구인들이 아니었을까. 그 99년도에 이제 타임머신 타고 날아온 미래 지구인들이 아니었을까. 뭐 그런 생각도 들고. 아, 너네 또 저기 그런 말 들어봤냐? Big Brother? 빅데이터 말고 넘어가 버리네. 빅데이터 말고 Big Brother. 이게 그 소설 1984 거기서 나오는 통제 시스템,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무형의 통제 시스템으로 나오거든. 이 매트릭스도 아마 그 영향을 받았을 수도 있을 거야. 그 매트릭스 쓴 만든 영화 감독들, 그 사람이 이 빅브라더 1984에서 나오는 빅브라더를 모방했을 수도 있고 참고했을 수도 있고. 그래, 영화든 소설이든 보면 적군과 아군의 구별이 확실하니까 재미있어. 근데 그 적군인지 아군인지 모호한 그런 영화, 그런 주인공들이 나오는 영화 아니면 책, 그런 것들도 훨씬 더 재미있거든. 삼국지가 대표적이잖아. 삼국지는 내가 한 30번? 좀 너무 심한가? 한 20번은 읽고 영화도 보고 그러는데도 볼 때마다 새로워. 볼 때마다. 이, 그, 오늘의, 아니, 아니야. 오늘의 적이, 옛날에는 친구였을 수도 있고, 또 오늘의 친구가, 그지? 미래의 적이 될 수도 있고, 친구였다가 적이었다가, 뭐, 이렇게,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. 이 매트릭스나 빅브라더 같은 거, 그런 것들은 이제 적인지 아군인지 그 중간은 없잖니. 예, 흰색 아니면 검은색, 회색은 없잖아. 그러니까 이제 명확하지. 이게 선악의 구분도 좀 명확한 편이고. 기회 되면 매트릭스 영화라든지 그 빅브라더 나오는 그 1984 누구냐, 그 조지 오웰 그 사람이 쓴 책 읽어보면 좋겠다. 거기다 이제 추가해서 삼국지까지. 겁나 재밌어. 내가 전에 영상 찍은 거 본 사람도 있겠지만 인생에서 하면 안 되는, 배우면 안 되는 10가지 중에 이게 들어가거든. 넣었거든. 10번째로. 오늘 <clears throat> 영화 얘기를 좀 해봤다. 코로나 확진자 수가 900 몇 명이라더라? 1000명이 안 되고 이제 900명대로 이제 내려왔다고 하는데, TV나 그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뉴스들 전부 다 100% 믿지 말고, 지금 각자 각자 또 하루 이상한, 응? 시시껄렁한 그런 동영상들 챙겨보지 말고 좀 유익한 것들, 그래, 그런 것들 찾아서 보도록 해라. 그렇게 해야 피가 되고 살이 된다. 그래, 오늘은 이만하자. 어휴, 13분이었다.